우리 마을 방송국이 생겨났어요. 삶꽃두레 티비, 삶꽃두레 티비, 예!
대구시 동구에 있는 소극장 달과 함께 걷다는 마을 주민들과 함께 예술을 통한 생활 문화 공동체를 만들어가고 있는 아늑하고 개방된 공간입니다.
삼십여 년간의 교직 생활을 은퇴하시고 여기 달다에서 여러 가지 많은 역할을 맡아 열정적으로 활동하시며 인생 이막을 가꾸고 계시는 이금란 선생님을 만나보았습니다.
저는 안심마을예술단에서 활동하고 있는 이금란이라고 합니다. 제가 어려서부터 뭐 이제 음악이나 이런 예술 활동을 하고 싶다는 생각은 쭉 했었는데 사실 기회가 없어서 이제 어 지금 이 나이 될 때까지 시-, 어 시작은 못 하고 있었어요. 근데 마침 제가 어 이 년 전에 다른 극단에서 지금 여기에 계시는 문경빈 선생님을 만나게 됐어요. 그 선생님 소개로 여기 소극장 달과 함께 걷다에 한번 와보세요. 와보면 아마 언니가 음, 관심 있어 하는 일들이 많을 거예요 하고 이제 저한테 권유를 하셔가지고 제가 한번 왔더니 정말로 <laughs> 너무 제가 관심 있어 하는 많은 것들을 여기서 하고 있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처음에는 음, 여기서 하는 연-, 연극, 어, 그, 어, 을 하려고 왔었는데 풍물도 너무 하는 거 보니까 재밌어 보여서 풍물도 하게 되고 연극도 하고 그 뒤로 계속 있다 보니까 이제 친구들하고 같이 밴드 활동도 하고 리코더도 하고 하여튼 여기서 하고 있는 많은 활동에 참여하고 있습니다.
예.
우리 일남 육녀, 우리 <laughs> 이제 여자 형제가 여섯이고 우리 막내 동생이 남자예요. 네, 아들 낳으려고 많이 딸을 여섯이나 낳은 집안 중에서 제가 중간에 또 끼어 있어서 이제 제가 알아서 어렸을 때부터 이제 엄마한테 하고 싶은 것을 다 말 못하고 그냥 아, 요 정도는 해도 되겠다 싶은 거는 안, 엄마한테 말하고 <laughs> 뭐 안 그런 거는 뭐 제 선에서 딱 끊어서 아예 말도 안 꺼내고 뭐 그렇게 좀 살았었거든요. 음. 근데 요즘은 제가 하고 싶은 일들을 마음껏 하고 있어서 너무 즐겁고 행복합니다.
지금이라도 다행입니다.
어, 제가 여기 올 때도 제가 뭐 지금부터 배워가지고 전문가가 되고 이러지는 못하잖아요. 음, 그래서 제가 늘 바랐던 게 그냥 생활 속에서 내가 음악을 하고 싶을 때 하고, 또 기회가 되면 친구들끼리도 모여서 한번 이제 악기 연주도 하고 하면서 이제 인생을 좀 여유롭게 예술과 함께 어, 즐길 수 있으면 좋겠다. 사실 영화 같은 거 보면 그런 거 많잖아요. 그런 생각만 했지 어, 실제로 이렇게 하기는 어렵다라고 생각하고 있었는데, 여기 딱 오니까 정말 이 대표님께서 표방하시는, 그리고 앞, 그, 그러니까 향하고 있는 그 꼭지점이 삶과 예술이 함께하는 어, 그런 문화 공간을 만들고 싶다라고 말씀하시는데 그게 딱 제 마음에 딱 와닿는 거예요. 그래서 전문가가 아니더라도 언제나 이제 같이 또 우리 가르쳐 주시는 선생님하고 또 저희 배우는 우리들하고 같이 공연도 하고 이런 것들이 너무 좋았어요. 그래서 그런 활동을 한, 하면서 어, 제가 어, 뭐라고 성취감? 이런 거 사실 어, 제가 직장 생활을 오래 했었는데 삼십 년 넘는 직장 생활을 끝내고 나서 어, 그 남는 시간 동안에 내가 무엇을 하면서 앞으로의 제이의 인생을 살아갈까 고민하고 있던 차에 어, 이런 활동을 하게 되고 또 그런 활동을 할 수 있는 공간을 만나게 돼서 굉장히 어, 행복하고 행운이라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제가 성격이 뭐 한 가지를 하면 이제 막 탁 잡고 끝까지 그 끝날 때까지 좀 굉장히 골몰하는 스타일이라서 사실 어, 직장 생활할 때는 그 학교 일 이외에는 다른 일을 시작하는 것조차 좀 힘들었어요. 그래서 어, 좀 더 여유 있게 살고 싶은데, 왜냐하면 아이들을 가르치다 보면 가, 가르치려면 저, 제가 끊임없이 새로 저한테도 뭔가 들어오는 게 있, 있어야 또 이제 나가는 것도 풍부해지고, 또 제가 여유가 있어야 아이들한테도 좀 더 여유 있게 대할 수 있는데, 저는 아, 그 생각은 그렇게 하는데도 그게 쉽게 되진 않더라고요.
음, 그래서 아, 또 마침 제가 건강 문제도 조금 있었고, 그래서 아, 지금 이 시점쯤 돼서 직장 생활을 그만해도 사실 제가 제 나름대로는 최선을 다해서 열심히 했다고 생각하고 좋은 제자들도 많이 만났고 또, 음, 그래서 교직 생활을 하는 데 있어서는 이제 크게, 어, 뭐라 미련, 어, 좀 후회가 된다거나 미련이 남는다거나 이런 것들은 크게 없는 편이었어요. 정말 나름대로 열심히 했었기 때문에 지금부터는 내가 하고 싶었던 일들을 한번 해보자, 어, 이런 생각이었거든요. 근데 지금 그걸 실제로 하다 보니까 음, 정말 이렇게 살 수 있었는데 좀 더 일찍부터, 어, 시도를 했더라면 이런 즐거움, 행복을 더 빨리 느낄 수 있었겠다, 이런 생각이 들어요. 그래서 되게 활기차게, 어, 생활이 활기가 좀 더 넘쳐나게 된 것 같습니다. 당시에 조금 건강이 크게 나쁜 건 아니었지만 음, 이러다가 더 나빠지면 안 되겠다는 생각에 이제, 어, 퇴직까지 하게 됐는데, 음, 그 뒤로 뭐 건강도 완전하게 회복을 했고 또 즐겁게 다니다 보니까 또 이제 오히려, 어, 더 건강해지는 것 같은 그런 느낌이 들었습니다. 제가 여기 와서 느낀 것은 사실은 제가 여기 아주 가까워서 걸어서 올 수 있을 만한 거리는 아니거든요. 그래서, 음, 제가 여기 이사를 오고 싶다. <laughs> 좀 더 쉽게 빨리빨리 어, 왔다 갔다 할 수, 할 수 있도록, 쉽게 왔다 갔다 할 수 있도록 그런 생각이 들 만큼 이 공간이 너무, 어, 마음에 드는 곳인데, 어, 이, 이런 활동들이 마을마다 이루어진다면 그거야말로 삶과 예술이 함께하는 그런, 어, 공간이 아닐까. 그래서, 어, 소극장 달과 함께 걷다와 같은 이런 취지로 이제 각 마을마다 정말, 어, 다 누구나 생각과 뜻만 있으면 참여할 수 있는 그런 공간이 많이 만들어졌으면 좋겠다 싶고, 그 단초를 아마 이 공간에서 이제 제공할 수 있을 것 같다는 생각이 듭니다.
사실은 제가 되게 내성적이고 어, 제가 마음속에 있는 말을 다른 사람들한테 쉽게 꺼내놓지 못하는 그런 성격이었거든요. 근데 제가 연극을, 여기 오기 전에 연극을 시작하게 되었다 했는데, 그 연극하면서 제가 조금 더, 아, 음, 좀 제, 제 말을 바깥으로 다른 사람들한테 좀 쉽게 하게 됐다는 생각이 들었어요. 그리고 여기 와서 이제 사실은 처음에 조금 쭈삣쭈삣 하더라고요. 아, 여기 와서 여기 미리 하고 계시는 극단 단원들이 계시는데 거기에 지금 들어가서 조금 내가 에, 괜찮을까 했는데 여기 계신 분들이 너무나 정말 스스럼 없이 첫날부터 시작해서 이제 막 아주 그냥 늘 같이 하던 사람처럼 이렇게 대해주시고, 그래서 처, 제가 여기 온, 와가지고 뭐 첫 주, 둘째 주 만인가 여기서 작은 공연을 했어요. 여기 가족들끼리, 여기 그 마을예술단 단원들끼리.
작년 워크샵이었죠?
근데, 어, 어, 예, 작년 워크샵에.
네, 네.
근데 거기에 제가 하여튼 왔는지 <laughs> 그러니까 두 번 하고 세 번째 만에 거기에 참여를 했거든요.
음. 그쵸. 네.
그 풍물단도 거기서 제가 예전에 조금 쳤는 게 있었지, 있어서 좀 따라했던, 아, 그 정도면 같이 하면 됩니다. <laughs> 이래가지고 제가 했는데, 어, 하여튼 풍물단 식구들도 그렇고, 어, 연극 다봄 식구들도 그렇고 너무 따뜻하게 뭐 스스럼 없이 대해주셔서 지금은 뭐 처음 시작한 단원들이나 저나 뭐 다름없이 <laughs> 이렇게 활동하고 있습니다. 일단 제가 교직 생활을 했으니까 학교에 있다 보면 여러 가지 수업 자료도 만들고 뭐 연구 보고 자료도 만들고 해서 그런 것들을 조금씩은 할 기회가 있었어요. 어, 그런데 이제 제가 음, 정리, 수납, 뭐 이런 재활용품 만드는 거 이런 것들에 관심이 좀 있는데, 유튜브나 뭐 이런 거 블로그 같은 거 보면 그런 걸 소개하는 그런 사람들이 많잖아, 많더라고요. 그래서 아, 내가 하고 있는 것들도 한번 소개를 해보면 뭐 다른 사람들한테 도움이 될 수도 있고 또 재밌겠다라는 생각이 들어서 제가 이제 어, 휴직하고 나서 어, 마을, 그러니까 그 문화센터에 그 과정이 있더라고요. 그래서 가서 듣고 한 달 듣고 블로그를 개설을 했어요. 저는 빈 상자라든지 뭐, 뭐 페트병 이런 것들을 보면 너무 아까워서 뭔가 활용하고 싶고 이런 그런 병, 우리 남편은 병이라고 <laughs> 하거든요.
<laughs> 좋은 병이죠.
예, 그래서 그런 것들도 좀 올리고, 또 제가 정, 정리수납, 아, 좀 이제 요즘 사람들이 굉장히 관심을 많이 갖기 시작하고 있는데, 뭐 예쁘게 정리하고 또 가구 같은 것도 배치도 그대로 늘 있던 대로 두면 좀 지루하고 이래서 뭐 한 두세 달에 한 번씩은 전 집에서 막 가구를 좀 위치를 바꾸고 이러거든요.
와, 그럼 두세 달에 한 번 이사를 가시네요.
<laughs> 뭐 그까지는 아니고 조금씩 조금씩 이렇게 바꿔보고, 요즘은 좀 바빠서 뭐 자주는 못했습니다만 그런 것들도 이제 안, 그 소개하는 이런 영상들도 보고 하니까, 음, 저도 그런 거 한번 이제 내가 하는 거 한번 보여주면 좋겠다 이런 생각에서 시작하게 됐어요.
음, 음.
음.
예, 맞습니다.
그리고 여기 또 마을 방송국이, 어, 얼마 전에 생겼는데, 이제 요 대표님께서 아, 내가 이제 영상도 만들고 블로그도 하고 하니까 좀 힘을 보탤 수 있겠느냐 이렇게 말씀하셔서 제가 영상 만드는 것도 한번 해보니까 되게 재밌더라고요.
음, 음,
그래서 그 이후에 대구 엠비씨 방송국에서 하는 시민들을 대상으로 하는 강좌에 또 제가 참여를 했었고, 그거를 하면서 우리 여기 소극장 달과 함께 걷다를 소개하는 영상을 한번 만든 적이 있거든요.
음, 예,
다른 선생님들하고 같이. 그래서 그것을 계기로 이제 요 우리 달다에서 생긴, 어, 운영하는 마을 방송국 개국할 때 개국 멤버로 <laughs> 들어오게 되었습니다.
예, 예. 너무너무 감사드립니다. 그 덕에 또 우리도 소극장 달과 함께 걷다도 엠비씨 방송을 탔었는데 이 자리를 빌어서 정말 감사드립니다.
<laughs>
<laughs>
저는 여기 이 공간이 너무 좋고 여러 사람들한테 이제 공유가 좀 더 되었으면 좋겠다는 생각이 있는데, 주변에 보면 이야기를 하면 엄마 그런 곳이 있나 하고 관심을 갖는 분들이 많은데, 이제 그런 장소도 부족하지만 그런 정보를 주는 것도 부족한 것 같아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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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래서 우리 여기 달다에서 마을 방송국 활동을 통해서 여기서 하는 활동들이 어떤 활동들이 이루어지고 있는지 좀 더 여러 사람들한테 알리고, 또 여기서 하는 활동뿐만 아니라 이 마을의 여러 이모저모에 대해서 또 알리고 뭐 하는 그 자체가 삶과 예술이 같이 하는 예술 마을을 만들어가는 과정이 아닐까 생각하고, 어, 그래서 마-, 이 마을 방송국 활동이 좀 잘 이루어져서 이제 이 여기서 추구하는 그런 예술 마을이 좀 빨리 활성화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음, 음, 음.
일단 제가 여기 와 오면서 하고 싶었던 게 뭐냐면, 연말에, 지금은 코로나 시기라서 좀 불, 힘들지만 앞으로 그런 것들도 사라지고 코로나도 물러가고 하면 친구들끼리 연말에 요 소극장 여기 시간 빌 때 빌려가지고 같이 이제 악기 연주하면서 이제 한 해 있었던 일을 마무리하고, 그 예전에는 왜 망년회 같은 거 하고 했었잖아요. 그런 것들을 좀 더 이제 예술적인 활동과 더불어서 이렇게 해보면 좋겠다는 생각이, 사실은 그런 꿈을 가지고 이 활동을 시작했었거든요. 그래서 어, 처음에 저 혼자 시작했다가 저하고 꼭 친하게 지낸 친구들도 한 명씩 한 명씩 와서 같이 하고 있는데, 어, 그, 그걸 꼭 한번 해보고 싶고, 그리고 가족들끼리 모였을 때도 이제 음악, 그냥 일상적인 생, 어, 대화를 하는 것도 좋지만 뭐 음악이나 뭐 이런 예술 활동 같이 하는 것도 좋은 것 같아요. 그래서 제가 여기 와서 활동을 하면서 남편이나 아들, 또 우리 친정 식구들 뭐 이렇게 같이 연극 공연도 같이 좀 더 많이 보고, 어, 저희가 공연하는 것도 보러 오고 해서 훨씬 더 이제 그런 소통하는 기회가 많아진 것에 대해서 되게 고맙게 생각하고 있는데, 음, 어, 가능하다면 우리 남편이나 아들도 <laughs> 같이 와서 가, 어, 가족 밴드 한번 해보고 싶은 게 제 꿈입니다.
음. 가족 밴드? 와, 응원합니다. <laughs>
제가 지금까지 제가 여기에 어떻게 해서 오게 되었는가를 말씀을 드렸는데, 어, 친구들한테 또 가족들한테 권유하면, 아, 나 못해, 뭐, 어, 나는 그런 거 할 줄 몰라, 이렇게 이야기하는 경우가 되게 많더라고요. 근데 딱 이야기를 좀 더 해보면 하고 싶어는 해요. 그래서 지금 이 방송을 보시는 분들 중에서 아, 내가, 어, 이런 거 한번 관심 있었는데 해보고 싶은데 라는 마음이 조금이라도 있으신 분은 아무 다른 걱정하지 말고 일단 여기를 찾아와 보시면 정말 생각했던 것보다 쉽게, 아, 내가 하고 싶었던 일들을 시작할 수 있는, 어, 그런 계기를 만들어 주실 거라고 믿습니다. 그래서 많은 분들이 와서 저희들하고 같이 예술과 함께하는 삶을 누리셨으면 좋겠습니다.
받아라 받아라 복 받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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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받아라 받아라 복 받아.